앵콜이죠?
네.
전화통신 나갑니다.
앵콜곡은 우리 둘이 불러드릴게. 그리고 기념되는 사진 우리 듀엣하는 거 찍어주세요. 누구 하나 음나우리 단원들 중에서 나오셔가지고 카메라 댓글 받아서.
자, 여러분 지금 들려드릴 곡은 옛날에 전화가 귀했던 시절에 전화통신이라는 노래를 할 거예요. 그거 너무너무 재밌어. 자, 한번 들어보죠. 여러분 이거 옛날 노래지만 귀한 노래 듣는 거예요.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미스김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파동 청년박이요. 지나간 일요일은 약속한 대로 하루 종일 극장 앞에 비를 맞으며 기다리게 하였으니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박선생 오해 마세요. 남의 속 모르는 무정한 말씀 지나간 일요일은 감기 몸살에 하루 종일 빈방에서 쓸쓸히 홀로 여자 마음 몰라주니 약속합니다.
여보세요 미스김 정말 미안.
아니요 박선생 천만의 말씀
닥쳐올
일요일은
단둘이
만나
아베크는
대청바다 인천월미도
젊은 날에 전화통신 즐거웠.
젊은 날에 전화통신 즐거웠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보셨죠?
감사합니다.
우리 천안시 시민들을 위해서 천안시 농특산물 한마당 큰잔치 무대에서 공연을 펼치는 공연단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나라의 미래가 동량이 될 국제 태권도 시범단의 단원들에게 박수! 애기들은 앉아 앉아 그 자리에 앉아. 너무 커서. 그 다음에 야, 초지일관 우리 엄마 아주 그냥 응원단장으로 최고야.
아, 맞아. 정이.
자, 하여튼 우리 예술단의 공연을 끝까지 이렇게 응원해주고 환호해준 코리아 좋습니다. 태극기.
네.
예, 우리 어머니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네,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우리 임인타의 연주자님 소개합니다, 여러분. 자, 두 발 앞으로 나가면서, 네. 네, 다음은 유지영 가수 소개합니다. 네. 우리 도설아 가수님 소개합니다. 백선 가수님 소개합니다. 이승호 가수님 소개합니다. 김옥기 연주자님 소개합니다.
네.
우리 김경자 국악인 소개합니다.
이야!
라돈 라온드 제나의 우리 베리댄스 팀 소개합니다.
제나. 네!
우리 이하리 가수님도 소개합니다.
똑바로, 똑바로.
너무 더워서 꺼야 돼.
이하리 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진행을 했던 권호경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드리며 우리 스타예술단 공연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예술단 차렷! 관람객들에게 경례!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세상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이거 먼저 갖다.